뒤로 뛰면서 잡았습니다. 이재원 삼 루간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길게 일 루로 원바운드 송구 세이프.
지금은 유격수가 삼 루간으로 좀 가 있었거든요.
네,
잘 가긴 했는데 지금 이재원 선수의 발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일 루에서 세이프가 됐습니다.
그렇죠. 비디오 판독이 요청됩니다. 아, 롯데가 비디오 판독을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쓰네요.
네. 이재원 선수는 굉장히 큰 신장을 가지고 있는데 아, 발도 굉장히 빨라요.
예. 지금 삼 루간의 깊숙한 타구였고 유격수 박승국 선수가 거의 스텝 없이 던졌어요.
네.
어, 거의 비슷한 타이밍이었던 것 같긴 한데.
아, 네. 아.
자, 아웃으로, 예, 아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
아, 네.
이재원 선수가 비디오 판독 끝에 아웃으로 어, 번복이 되면서 엘지 트윈스의 이 회 초 공격은 삼자 범퇴. 잠시 후에 롯데자이언츠의 이 회 말 공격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. 사직입니다.